이번 시간엔 평서문의 일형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평서문은 한자어죠. 평평할 평에 차례서의 글을 문입니다. 말 그대로 평평하게 차례대로 쓴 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범하게 어떤 일을 말하는 문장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궁극적으로 뭐다? 마침표, 점이죠. 영어로 period. 이 점을 찍은 문장을 평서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일형식이라고 부르는 주어와 동사만으로 구성된 문장을 보죠. 우리는 일형식부터 오형식을 동사할 때 배웠어요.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동사다. 동사는 다섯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 완전 타동사, 수여동사, 불완전 타동사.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동사 때문에 문장의 형식이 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형식에 해당되는 동사가 완전 자동사. 기억이 안 나면 동사의 완전 자동사를 다시 한번 꼭 봐주길 바랍니다. 즉 완전 자동사는 백 퍼센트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동작이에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동작에 해당되는 게 뭐죠? 걷고, 달리고, 가고, 오고, 수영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울고, 웃고 이런 것은 뒤에 아무것도 안 와도 된다는 거예요. 나는 걸었다. 나는 달렸다. 나는 간다. 나는 온다. 그냥 문장이 다 되잖아요. 뒤에 꾸며줄 수 있는 말이 올 수는 있지만 그냥 나는 간다. 나는 수영해. 이러면 말이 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표현한 동사를 완전 자동사라고 하고 그런 문장을 일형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문장의 형태는 주어와 동사가 오거나 주어와 동사 다음에 부사. 부사는 꾸며주는 말이죠. 그래서 없어도 되는 말. 주어 동사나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는 부사구입니다. 얘 두 개가 합쳐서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만 와도 되고 주어 동사 부사가 와도 되고 주어 동사 전치사 명사가 와도 이건 뭐다? 일형식이다. 이렇게 이해해줘야 됩니다. 주어 동사만 온 게 일형식이 아니에요. 뒤에 꾸며주는 말들이 더 붙을 수 있지만 그래도 문장 형태는 일형식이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문을 보죠. 드라이브란 말은 익숙하죠? 운전하다라는 말입니다. 동사죠. 나는 운전한다. 말이 되잖아요. 나는 운전해. 이 말이니까 말이 됩니다. 뒤에 뭐가 안 필요해요. 그런데 carefully, careful 하면 풀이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care, 조심이란 단어에 ful이 붙으면 조심하는 형용사가 되고 ly가 더 붙었죠. ly는 부사를 만드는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를 부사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그래서 나는 조심해서 운전한다. 부사가 왔죠. 얘도 같이 일형식이라는 거죠. I ran. run의 과거형이죠. 달렸다. I ran to school. 명사죠. 학교, to 전치사. 학교로 달렸다는 거죠. 늦게 일어나서 학교를 뛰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길어졌지만 일형식이다. 전치사 명사가 부사구이기 때문에 얘는 없어도 된다. 나는 달렸어. 학교로. 그래서 이런 형식을 나타내는 문장들을 일형식이라고 부릅니다. 완전 자동사에 대한 동사에 대한 설명은 동사편에 있습니다. 문장에서는 문장 구조를 설명하는 거예요. 완전 자동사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나면 동사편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 바랍니다.